어디 가요? 이리 오세요. 이거 봐. 서윤아, 여기. 이서윤, 이거 봐. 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엄마한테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 지지 입에 넣지 말고. 이리 와. 엄마한테 와. 서윤이 엄마한테 오세요. 엄마한테 오세요. 싫어. 어디가? 거기 있을 거야. 이리 와. 엄마한테 와. 안 해? <laughs> 엄마한테 와봐. 이거 줄게. 이거 줄게, 이거 줄게, 이거 줄게. 오, 이거 뭐지, 이거 뭐지. 이거 갖고 싶을 텐데. 이거 갖고 싶을 텐데. 이거 갖고 싶을 텐데. 안 갖고 싶나? 이리 와. 여기에 서윤아, 서윤아, 이것도 줄게. 서윤아, 이것도 줄게. 이것도 줄게. 이리 와봐. 한 번만 와봐요. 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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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리 오세요. <laughs> 이서윤 이리 오세요. 엄마 이거 줄게. 엄마 이거 줄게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이거 줄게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아구 잘 오네. 아구 잘 오네. 이리 오세요. 아? 그거 아닌데. 이거 주세요. 이거 오세요. 안 올 거네.